아니, 시간 낭비 아니야. 오케이. 그거였지? 어? 다크 드론 드론. 그게 이제 뮤탈이었지. 다크 드론, 그 뭐야, 아, 디파 드론 드론, 드론 드론 디파. 드론 드론 디파. 어? 레드 플러시 줘봐. 포커 줘봐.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근데 이거 결국 뮤탈로 해야 되잖아. 이거는 근데 왜 주는 거지? 이거 팔어. 아까 전에 보니까 저거 쓸모없더라. 자, 일단은 드론이 나왔고, 어차피 드론도 만들어야 돼. 드론 드론 디파를 해야 돼요.
리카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4달러.
에이스 페어 아주 좋아. 근데 이거 보니까 이 미션 이거 부수는 속도가 개 미쳐서 그냥 바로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그리고 저거를 굳이 부셔야 될까 싶다 이거. 솔직히 이거 부셔가지고 뭘 주는지도 모르겠어요. 자, 무조건 뮤탈 할 겁니다. 큐탑을 노려야 돼요 이거. 일단은 초반에는 요 포커로 좀 버틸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얘네 컨트롤 해주면서 잡아줘야 돼. 오케이. 야, 저거 잡어. 잡어, 잡어, 잡어. 아니, 저걸 잡으라고. 그렇지. 이거 빨리 잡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 너네는 그냥 라인 정리만 해라. 에이, 스페어! 아주 좋아, 이 새끼야.
나 기다리고 있다고. 준비됐습니다.
자, 이거 해놓고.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유튜브에 올라간 포커 디펜스에서는 네, 여기 보너스 유닛 아무거나 랜덤으로 하나 줬을걸요? 아마? 내 기억이 맞으면? 그거 2020 포커 디펜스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건 아마 뭐 줬을걸? 아, 잭이 나왔으니까 마운틴은 이미 물 건너갔지? 그럼 이제 뭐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일단 하나씩 다 굴려보는 것인데 나올 수 있는 것이 에이스 원 페어밖에 없다. 하지만 나오지 않는다. 그렇지. 백 스트레이트도 안되고 뭐도 안되고 그냥 굴려도 됩니다. 그냥 필요 없어요. 아우, 야, 좀 인공지능 진짜. 저거 조져. 저렇게. 그렇지. 그래도 초반에 이 정도면은 아주 안정적이고 아주 좋아요. 야, 저거 가가지고 이 새끼부터 조져. 얘 피통 너무 큰 거 아니야 진짜?
이게 초반에 잡기에는 이게 너무 세다, 얘. 밸런스 잘못 맞춘 게임 아닐까, 이거? 내가 봤을 때 이 맵 밸런스를 뭔가 잘못 맞춘 것 같은데. 지금 포컨데도 불구하고 간신히 잡았거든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거는 하나 잘 굴려가지고 Q탑을 한번 된 것 같은데? 7, 8, 9, 잭, 퀸. 그렇지. 아, 나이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야, 그냥 바로 뮤탈 해버려. 도저히 안 되겠어요, 이거. 바로 뮤탈 영웅으로 갑니다. 그냥. 얘네는 일단 남겨두고요. 그 다음에 뮤탈에다가 업그레이드 다 꼬라박아 줄 겁니다, 이제. 자, 이제 드디어 아주 안정적이에요. 아까 판에는 그렇게 만들지를 못했는데 이번 판에는 그냥 바로 만들었구만. 자, 그러면 이거는 Q triple을 노릴만 하지? 졸라 안 나오고요. 잠깐만, 10, 퀸, 잭. 그러면 이거 에이스가 나오면 마운틴 노려볼만 한데 안 나오고요. 아, 진짜 미치겠네, 이씨. 그러니까 마운틴 각이라도 나왔는데 이것도 킹 때문에 Q탑도 안 되는 거잖아, 이씨. 근데 스트레이트네? 그러면은 너 스트레이트면은 이거만 부셔라. 너는 미션 클리어용이다. 오케이. 일로와. 자, 이거만 때려, 너네는. 보너스만. 오케이. 됐어. 자, 보자. 이거는 이거를 굴려가지고 마운틴 각을 한번 보고. 마운틴이네. 아, zealot. 마운틴이라도 있으면 좋죠. 지금 억지로 만드는 것보다는. 오케이. 됐어. 야, 일로와. 너도 와가지고 너도 이제 미션만 깨라. 이제 미션만 깨부시면 돼. 미션만. 아, 근데 이거 캐리어 있으면 이거 유닛 갖다 팔기가 뭔가 힘든데? 뭐 유닛 팔기가 힘들어. 이거 interceptor가 여기 들어가고 interceptor가 팔리거든요. 잠깐만, 이거 보고 Q 이거 요거 일단 굴려보고요. Q top 된 거 같은데? 8, 9, 10, 잭, 퀸. 아, 이런 젠장. 8, 9, 10, 잭, 퀸이야. 아, 이거 굴려. 아, 이럴 줄 알았다. 씨. 스트레이트네. 아, 이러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 이거 그냥 일단 굴립니다. 답이 없어요. 아니, 근데 저기 아씨. 야, 저거를 많이 팔어. 그때 오케이. interceptor가 몇 마리 팔렸지만 괜찮습니다. Interceptor 얼마야? 130원? Interceptor 그냥 다 갖다 팔자. <laughs> 그냥 저렇게 열어놓고 interceptor를 그냥 다 갖다 팔자. 자, 그리고 이거는 일단은 뭐 당연하지만 킹을 한번 굴려보고. 오케이! 그렇지. 아, 잠깐만. Q triple만 되는 거 아니잖아. 3퀸이면 되는 거잖아. 이거만 돼도 되지? 일단은 뭐 해보고. 오. 포커가 더 깔끔.
뜻밖의 게이드. 개 좋아. 아니, 배틀이 이걸로 바뀌었는데? 배틀이 이걸로 바뀐 거야 지금. 배틀 4마리가 뮤탈이 된 거야. 어허허. 개nice. 이건 어떡하지? 일단 이 두 개를 굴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아, 하지만 망했고요. 아, 씨. 아니, 포커를 노리려고 했는데 솔직히 그거는 확률상 너무 너무 극악이라. 자, 일단 얘네 다 갖다 팝니다 이제. 자, 어차피 이거는 다 미네랄로 바꿨기 때문에. 아니, 포커가 그래서 나도 생각을 해봤어. 포커를 노리면은 뮤탈로 바뀌기도 하니까 그래서 포커를 노릴까 했는데 그냥 내 머릿속에서 정말 많은 계산이 흘러간 결과 저것이 확률이 더 높았어. 확률적으로는 더 높았는데 안 됐어. Q. 아씨, 이거 Q탑이 너무 안 나오고 Q탑의 기회가 별로 없기 때문에 Q탑을 노리는 게 낫다고 봅니다. 7, 9, 10, 잭, 퀸. 그렇지. 아, Q탑 기회가 너무 안 나와요. 이거 defiler 두 마리니까 이제는 시간 좀 끌면서 이거 미션 깨도 될 것 같은데? Spire? 이것도 업그레이드하면 돈 주나?
걱정 마십시오.
저것도 spire 업그레이드하면 돈 주는 버전인가 이거? 1,500원 준다고요? 아, 1,500원짜리인데 업그레이드를 하면 1,500원을 준단 말이야? 이런 개쓰레기 같은. 그러니까 2020에서는 돈을 줬지. 1,500원 쓰면은 3,000원을 준다고? 야, 그러면 이거, 야, 업그레이드를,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씨, 아까 전에 업그레이드할걸. 이미 늦어버렸네. 이거 하나 잘 굴리면은 Q탑. 이거 하나 잘 굴리면 Q탑. 이거 하나 잘 굴리면 Q탑. 됐냐? 8, 9, 7, 8, 9, 잭 퀸. 그렇지. <laughs> 나이스. Q탑의 늪에서 나왔다. Q탑의 늪에서 나왔다. 나쁘지 않아. 야, 저 미션은 도대체 언제 깨는 거냐 저거? 6시 미션? 무슨 6시 미션? 잠깐만. 야, 일로 와봐.
어떤 미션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미션이 어디 있어? 여기에? 이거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게 뭐 깨져야 이거를 깨지? 이거 하나 잘 굴리면 큐탑. 8, 9, 10 잭, 아니 8, 잠깐만. 8, 9, 10 잭, 퀸. 아, 젠장. 8을 굴려. 10, 10. 내가 제일 싫어하는 10, 10. 포카! 포카! 아, 진짜 10, 10 개색. 하여튼 10, 10 이 새끼는 어디 항상 쓸모가 없어요. 아씨. 야, 씨발, 지맨 게임 중독자라고 하니까 막 어감 존나 이상하잖아. 어허, 그저 나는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다. 지맨 게임 중독자, 씨발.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씨발. 남의 꿈을 그렇게 짓밟아도 되는 거야? 저글링 비벼서 어딜 들어와요? 아, 여기 안으로? 아이, 괜찮아, 괜찮아. Ten, 잭, 킹. 요거 하나 굴리면 이제 마운틴이죠? 마운틴? 마운틴 줘. 마운틴 달라고, 퀸! 아니, 에이스를 주던지, 그러면. 그렇게 주기가 싫나? 주지 마, 이 새끼야! 그래, 주기 싫으면. 쌍놈의 새끼 말이야. 1500원 맞추자. 그 다음에 Great Spire. 돈 주는 비밀 spire래. 야, 근데 저거를 하는 동안 나 업그레이드를 못하는데? 나 저걸 하는 동안 업그레이드를 못해. 야, 에이스 페어가 원래 제일 잘 나오거든요? 너무 안 나온다, 지금. 야, 이거 상황이 안 좋아. 그러니까 어택 당을 해서라도 빨리 다 잡아야 되는데, 내가 아까 여기서 죽었었나? 야, 확실히 뮤탈이 존나 세다. 뮤탈이 진짜 개세다. 아, 큐탑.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는 잭을 굴려갖고 마운틴? 아씨. 에이스 페어 줘. 아, 원래 에이스 페어 되게 잘 나오는데? 큐탑이 안 됐잖아. 아씨. 야, 이거 하나는 배틀 4마리가 합쳐져가지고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포커가 두 번 나오면은 저렇게 뮤탈 영웅을 줘요. 포커 두 번 나오면. 야, 아까 나 메딕에서 조지지 않았냐? 나 아까 메딕에서 조졌죠? 야야야, 홀드 해놔야 되겠다, 이거.
어택 당해놓으니까 애들이 어리버리 까네. 야, 이거 쟤 나 지금 이거 업그레이드를 못하는데? Great Spire 취소하면 내 돈 날아가는 거잖아요 지금. 야, 조졌다. 아까 뮤탈에서 죽었던 것 같은데 이거. 야, 그래도 야, 뮤탈이라 아, 살겠네. 야, 씨. 뮤탈이 짜세야. 야, 살긴 살았어. 살긴 살았어. 심지어 다 잡음. 문제는 이거 다음 스테이지인데 이거 시간 좀 끌어야 되겠다 지금. 저거 변태 때문에. 님들 말이에요. 잭 789 잭퀸. 아, 또 큐탑이야. 환장하겠네 진짜 이거. 야, 큐탑 3마리야. 큐탑만. 뭐 어쩌냐 이거. 일단 이거 캐봐. 그래도 아, 어디 아니 뮤탈. 아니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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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iler인데. 뮤탈 드론 드론 defiler. 야, 이거 3마리 집어넣으면 안 되죠. 야, 잠깐. 어어어어. 오케이. 일단은 빨리 빨리 뮤탈을 뽑고. 오케이. 아직도 업그레이드 안 됐어? 지금 언제 다 되는 거요? 다행이야 그래도. 저 보너스 고스트 받아가지고 다행이네. 야, 이거 어택당. 그렇지. 좋은 기동성이야. 아, 좀 안돼. 그렇지. 보자. 이거는 킹 필요 없어. 이것도 하나 필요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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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플래시! <laughs> 좋아. 휴. <laughs> 개빨랐다. 자, 이거 드론 드론 defiler 때문에 이거 놔둬야 되고, 그 다음에 zealot이랑 걔 안 쓰잖아. 그치? 아, 비밀 spire 업그레이드. 오, 3,000원 get! 자, 빨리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이제 뮤탈. 뮤탈이 아주 아주 강해질 거야. 오케이. 29,000. 보자. 이거는, 일단 언제나 그렇듯이 킹은 별로 쓸모가 없습니다. 킹렉이. 일단 뮤탈 한번 굴려보고. 아, 진짜 킹렉이. 이거 한번 굴려보고 빨간색 나오면 레드 플러시라도 노려보겠다. 나왔다. 나와버렸다. 좋다. 그러면은 dark dark zealot 해가지고 이거 갖다가 이제 요거 재활용을 한번 해보고.
과연? 다크다크가 나와버리네. 지금 다크다크는 전혀 상관이 <laughs> 필요가 없는데. 운은 좋았지만 저 무덤 운이 없네요 지금. 저기서 hidden defiler가 이제 하나 나와주면은 거의 게임 끝장나거든요 지금. 바로 그냥 뮤탈 5마리 가. 지금 드론도 2마리를 내가 대기를 시켜놨기 때문에. 야, 근데 이게 필드 애들이 진짜 세다. 진짜. 이게 다른 버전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애들이 맷집이 센 거예요 진짜 이거. 맷집 봐 지금. 뮤탈 영웅 5마리인데 이거 진짜 영웅 없으면은 와 씨. 잠깐만, 이거를 킹 굴려. 이거 굴려. 응? 이거 굴려. 큐탑을 노리자. 8, 9, 7, 8, 9, 10 퀸. 그렇지. 이러면은 어차피 저글링이 2마리씩이나 있기 때문에 저글링이랑 다크 집어넣어갖고 그냥 더 굴려. 그랬더니 이딴 거를 주는군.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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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 진짜 더럽게 안 주네. Hidden defiler 주긴 주는 거요? 왜 이렇게 안 나와? 왜 안 나와? Hidden defiler가 안 나와. 아, 아니, 그 지금 히든 유닛은 그래도 잘 뽑고 있는데 히든 유닛이 나오는 거에 비해서 지금 너무 저기가 운이 없다. 나한테 그다지 막 필요한 게 좀 잘 안 나와. 그래도 지금 잘 막고 있거든요. 자, 이거는 포커를 노려볼까요? 누가 이럴 때마다 막 포커 노리라고 어떤 쓰레기가 막, 어? 진짜 뭐야 이거? 아, 이거 봐. 포커 노리면 안 돼. 안 나와. 나는 안 나온다고. 어? 큐탑도 안 됐잖아요. 이거 님들 때문입니다 진짜. 이거 얘네 두 마리는 지금 못 다 쓸 수도 없는데 지금 얘도 이제 나중에 뮤탈 영웅 뽑으려면 남겨놔야 되고 말이야. 아, 진짜 딴 거 굴렸으면 에이스 한 장쯤은 뜯겼다 이씨.
알겠습니다.
아씨. 또 저럴 때 내가 막 돌려가지고서 또 뭐 에이스도 안 뜨면 아 그럴 때는 그럴 때는 포커를 노리는 게 나았음 이지랄하면서 씨발 포커 좆도 뜨지도 않는데 무슨 포커를 노려. 씨발 떠야 좋은 거지. 어? 나 못 뜨면은 뭐 결과론 새끼들 아주 그냥. 좋아. 자, 이제 보자. 어? 자, 일단은 파란색 하나 굴려봐. 어? 그래. 어? 이렇게 거지같이 뜨는구만. 그러면 잭이잖아? 이거를 일단 하나 굴려봐. 자, 퀸이 나와버리네. 퀸이 고정된다고? 이게 뭐야 이거?
아이, Q triple 안 줄 거잖아. 아이씨, 쌉새끼야. 줬도 주지도 않으면서 졸라 설레게만 만들고. 아우, 짜증나. 뭐야, overlord 이만큼만 나오는 거야? 이거 찾아가서 이거 찾아가는 서비스를 해줘야 되겠는데? 오케이. 에이스 페어다 드디어. 나 근데 에이스 페어가 하나도 없네. 그러면 이거 가차를 못 돌리겠네. 에이스 페어는 남겨놔야 되는데. 아이씨. 야, 그리고 이거는 피가 한 칸인데 이 좀비 같은 새끼. 미션. 드디어 깼다. 와.
네, 대장님.
이제 드디어 다 갖다 팔 수 있어요. 어? 이게 뭐야? 어? 왜 포토를 왜 지어? 어? 뭐야? 포토가 공짜야. 공격력 몇인데? What? 어? 야! 아, 포토 두 개까지? 난 또 제한 시간 있는 줄 알았잖아. 아, 깜짝이야. 아, 난 제한 시간 있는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씨발, 두 개밖에 못 지었는데 흑흑 하려고 했는데. 에이스 페어 하나. 에이스 페어, 제발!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개풀 뜯어먹는. 주지를 않으시는군. 에이스를 주지 않는 아버지는 필요 없다. 야, 이것도 캔 다음에 원래 이것도 해야 되는 거잖아. 이것도 깨야 되고. 이거 어떻게 깨, 이거? 어? 미쳐버렸네, 이거. <laughs> 패트릭? 이거 야, 이거 주기도문이야, 주기도문. 씨발, 너 주기도문도 안 해오냐? Q triple! Q trip! 아, 정말 안 주는군. 그렇다면 큐탑을 주십시오. 7, 8, 9, 잭, 퀸. 정말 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이거 보세요.
도에 굶주렸다네.
믿음은 배신합니다.
부탁인가? 신속하게.
보셨죠? 배신합니다. 믿지 마십시오.
걱정 마십시오.
<laughs> 아니, 어떻게. 와, 씨발, zealot 두 개를 딱 떠오는데 zealot 두 개 딱 주냐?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이거는 그나마 이거라도 굴려서 빨간색이라도 안 나오고, 이거 뮤탈이 고정되는 이 순간 이거는 킹을 굴려야 돼요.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 마운틴을 노리던지, 여기에서 scourge 잭! 요, 잭! 여기서 에이스가 나오면 에이스 one pair. 요! 줄리가 없지. 미쳤네? 왜 이렇게 안 나오냐 갑자기? 이거 놓칠 것 같은데? 그나마 이거 그나마 캐논 덕분에 막으려나? 그나마 캐논 덕에? 야, 근데 원래 캐논도 킬수 나오잖아. 원래 캐논 킬수 나오지 않아? 처치? 안 나오나? 내가 잘못 알고 있었나? 안 나오네? 고스트로 미션? 아니, 고스트로 무슨 미션이요? 뭐 이걸로 이거 깨라고요? 아니, 저거를 뭐 언제 깹니까? 저걸로. 이거부터 굴려보고요. 포커라도 나오면은 뭐 내가 믿겠어. 근데 포커 안 줄 거잖아. 그치? 안 주지? 씨빠빠야. 스커지 줘? 안 주지? 나 이제부터 절대 포커 안 노릴 거야. 일단 두 개 굴려야 돼. 아씨. 에이스라도 나오면 내가 에이스 페어라도 노리겠는데, 씨. 야, 이거 망한 거 같은데요? 아니, 보너스 유닛이 갑자기 너무 안 나오는데? 지금 이거 도박 굴릴 것도 안 나와, 이거. 어디에 가스통이 있어? 지금 이거 말하는 거예요? 이거? 아니, 씨발, 이거 안 알려주면 이걸 어떻게 알아? 아니, 이걸 안 알려주면 이걸 어떻게 알아? 어이가 없네? 야, 이거 찾아가는 서비스 해야 된다. 야, 배속이라서 무빙 샷도 안 되는데? 오케이. 오우씨, 놓칠 뻔했네. 그 다음에 이거는 요거 굴려서 큐탑 한번 노려보고요. 제발. 아, 진짜. 차라리 큐 트리플 노리자. 진짜 개승질 난다, 진짜. 아니, 어떻게 하나도 안 나와. 아니, 진짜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고. 아이씨.
여기는 캐리건 중위.
이거를 부수면 defiler를 준다고요? 이걸 부수면 defiler 줘? 진짜로? 야, 그럼 저거 처음부터 내가 깨부수고 있었으면은 나 이거 거의 무조건 깼겠는데? 이미 그럼 defiler도 얻었을 거 아니야? 근데 여기 대각선 쪽이 좋다. 이게 저런 데 서 있는 거보다 여기가 애들이 멈칫멈칫하네. 아, 근데 조졌다, 씨. 어, 목숨 안 잃었어. 다행이야. 하나 굴려서 큐탑? 아, 큐탑 제발. 아이씨. 진짜 아까 전에 더럽게 안 나오더니. 뭐 어떡할 거야. 아니, 그러니까 마운틴이라도 노리려고 했는데 그냥 에이스 페어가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오케이. 야, 잠깐, 잠깐. 근데 나 이거 놓칠 것 같은데 이걸로.
저걸로 너무 급하면은 뮤탈을 뽑고, 너무 급하면 제 에이스 페어가 필요해. 큐탑 큐 트리플 조합하면은 안 주냐고요? 줄 리가 없죠. 안 줘요 이거는. 설마 해서 그래도 들어가 봤어. <laughs> 그래도 설마 하는 마음에 뭔가 아, 줄 리는 없는데 그래도 <laughs> 요거를 깨부수면은 그거 준다 그랬지. Defiler 준다 그랬지. 나 믿어본다. 나 근데 지금 뮤탈 안 뽑으면 나 터질 것 같은데. 버틸 수 있을라나? 귀찮아가지고. 아이, 저런 시간 때문에 뭐 클리어를 할 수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오케이. 야, 이 시간이면은 충분. 아니, 근데 이거를 부술 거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아, 또 에이스 페어다. 아싸. 그럼 뮤탈 뽑자, 이거. 이거요? 이거는 포커 디펜스 1.0 스노우였는데 저 솔직히 이거 여태까지 깨본 적이 없을걸요 아마? 이거 맨날 이거 깨다가 이 씨부랄 이거 난이도가 어떻게 된 거냐고 맨날 그렇게 욕하다가 이거 안 했을 텐데. 난이도가 말도 안 된다면서. 근데 오늘은 깰 것 같은데? 나 이거 깨지 않았을까? 깼을 것 같은데? 깼을걸? 그렇지, 맞아. 내가 그때 포커 디펜스 그 아이스에서는 내가 이거를 모르니까, 메커니즘을 모르니까 못 깼는데 2020을 하면서 좀 많은 거를 외워가지고 그나마. 야, 그냥 얘네 느리니까 이렇게 어택 당해놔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야, 이 조졌다 이거 얘네. 야, 맷집 왜 이래 얘네. 미쳤어. 야, 안 터져요. 야, 안 죽어. 야, 뭐야 얘네 맷집 왜 이래. 야, 씨발! 아까 전에 무덤에다 돌렸을 때 솔직히 Defiler 하나만 나왔어도 이거 깼을 거 아니야. 락다운? 없었을걸? 아니, 아래에 있는 가스통을 깨면은 Defiler를 주나? 하...